아, 1호가 내 거 잡아줬다.
언니 뛰라.
아.
이야, 부스스는 부스스 로인?
우리 팀이 이를 못 막아서.
미리 말을 하고 가지.
빠졌다, 뒷길.
아, 저, 근데, 씨. 누가 하나 때렸는데?
하필 반샷이고.
이거 우리 팀 1가네? 아.
어? 폭 날라오네, 여기? 오우씨, 못될 뻔했다. 몰랑, 저거. 복수려, 여기다. 아, 나이스. 여섯 발 쐈는데. 나 이놈 씨발. 어디 죽노, 어디 죽노? 이거.
또.
아, 눈빵 걸렸다. 아!
아, 소리 되게 뭐함?
저, 뒤, 뒤, 뒤. 나이스. 까비. 개피다, 원영이 저거. 잡았나? 아, 못 잡았다. 씨, 개피, 개피. 포개피. 아, 쏘면 들어오는. 졌네, 연판. 아, 아니, 아직 도리다.
이들의.
아래 안 맞노?
도리.
저게 못 쏘던데, 그래, 1호.
오, 씨발. 그러면 죽어야지.
나도 1에 힘을 실어줍니다. 왜 죽었지?
돌격하라.
네가 죽인 건 아니지만. 나이스 1호.
오. 이야, 오진다, 오진다.
으악.
니 뒤에 개돌이 먹히는 거야?
아, 세개 떨어지네.
폭 맞고 죽었어? 개돌이 저,
아, 이거 안 보고 있었나?
폭 가고 있었는데 뭐가 쭉 때린 거야?
이슈.
오, 빨점, 빨점.
눈뽕 까가. 오징어 잡겠는데?
아! 1호가 내 거 뺏었다.
와, 씨.
나이스 1호. 어, 여기 있다, 1호야.
뭐, 왜 맞노?
나 개피 됐는데. 야, 나 이 정도 했으면 됐다. 잡아라. 못 잡음? 아, 뭐, 뒤치.
<laughs> 이거 왔노? 2에 샀다, 2.
뭐, 적팀 많이 나가는데, 이걸 실수.
자.
잘 쏨.
나이스. 굿, 굿.
저 다 개피다. 빠영 죽겠는데? 울베 저기 있대.
2에서 통과 안 했는데?
아, 그럼 니,
다 있다.
어, 깜짝이야.
얘네 왜 버그를 안 던지지? 아, 1호.
다 죽었다.
나와, 씨. 나 개피 됐단 말이야.
들어가면 되겠네.
와하! 어, 뭐야. 이켜졌어. 어, 뭐. 싶으니까 날 시켜.
가보래요.
이 들어온 것 같은데? 이걸 잡았.